안녕하세요. 한나의옷방입니다. 오늘은 화이트 셔츠 소매 트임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먼저 이걸 설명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트임을 하는 방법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기 유튜브에도 보면은 여러분들이 많이 올리셨어요. 근데 사람들마다 하는 방법들이 조금씩 달라요. 또 외국에서 하시는 분들도 조금씩 다른 분들도 있고, 우리나라 분들이 그런 쪽으로 또 하시는 분도 있고 좀 다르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이게 다른 옷들을 한번 봐야 되거든요. 특히 잘 만들어진 브랜드의 남자 셔츠의 그 부분을 뜯어보면요, 굉장히 세밀하게 잘 만들어진 것들도 있고 회사마다 바느질법이 다 달라요. 그러니까 어느 것이 옳다 그르다고 말하기는 좀 어렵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아, 이 방법은 내가 써도 괜찮겠다, 아, 요 방법은 나한테는 조금 안 맞는 것 같다 라고 하시면 그거는 어느 방법을 사용하시든지 여러분들이 입맛에 맞는 걸 선택해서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가 틀리고 뭐가 맞다라고 말씀하시는 거는 좀 저는 그거는 좀 아니라고 보고요. 똑같은 음식을 만들어도 같은 육개장도 살짝 레시피나 재료가 주재료가 아니라 이제 부재료들이 조금 달라질 수 있잖아요. 셰프마다 뭐 그런 요리하시는 분들마다 입맛에 따라서 바느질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 제가 가르쳐 드리는 방법이 여러분들에게 살짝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아, 그 방법 괜찮다 하시면 한번 써보시고요. 난 이 방법은 조금 싫고 다른 방법을 쓰겠다 하시면 그 방법을 쓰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제가 쓰는 방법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먼저 자르고 시작합니다. 이 트임을 오늘은 좀 길게 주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화이트 셔츠 같은 경우는 여름에도 입을 수 있는 옷이거든요. 그런데 이게 트임이 너무 짧게 들어가 버리면 우리가 이렇게 척척 걷어 입는 일들을 여름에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셔츠들은 이렇게 내려 입기도 하지만 척척 걷어 입을 때 더 멋스럽잖아요. 그래서 걷을 때 이게 조금 더운 날은 좀 더 많이 걷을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여기 좀 답답하게 안 올라가 가지고 힘들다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 좀 시원스럽게 이번에 틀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좀 길게 트고 그만큼 올릴 때 좀 수월하도록.
제가 지난번에 이렇게 그림을 그렸었죠. 요 선을 일직선이 되도록 자르시면 됩니다. 일직선이 되도록 자르시는데 첫째 어디까지 자르시냐면 한 0.78cm 정도 남겨두시고 요렇게 그 다음에 한 Y자의 모양으로 자릅니다. Y자의 그 폭은 한 0.8 요 정도로 두시고 이렇게 자르시면 됩니다. 지금 보이셨죠? 요런 식으로 자르게 됩니다. 요렇게 잘라서 이쪽이 밑이고요. 이쪽이 뚜껑이 들어갈 곳입니다. 넓은 쪽이 뚜껑이 들어가고요. 좁은 쪽이 밑창으로 들어갈 겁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요것도 먼저 잘라 놓도록 할게요. 0.8 폭으로 Y자로 자릅니다. Y자로 자를 때 그 Y자 윗부분도 요렇게 선을 그었던 거에서 수평이 되도록 잘라 주셔야지 이렇게 삐뚤어지면은 바느질하기가 어려우세요. 그러니까 거의 수평이 되도록 잘 잘라 주시고 하나는 놓고요. 하나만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밑으로 내려가는 부분부터 먼저 할 건데요. 지금 같은 경우는 요렇게 위에 뚜껑 들어갈 부분을 한 7cm 정도를 이렇게 잘랐습니다. 그리고 7cm 폭으로, 그리고 원래 우리가 들어갈 것보다 훨씬 길게 잘랐어요. 혹시라도 여유 나중에 잘라버리면 되니까 조금 여유 있게 여기서부터 이 정도의 여유 있게 전 잘랐어요. 한 5cm 여유 있게. 얘도 원래 거보다, 원래 길이보다 조금 더 여유 있게 잘랐습니다. 이런 거는 짜투리에서 식서 방향은 아래 위로 이렇게 쓰시면 돼요. 짜투리에서 쓰시면 되기 때문에 넉넉히 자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것을 딱 요렇게 두고 요 짧은 쪽 있죠? 폭이 좁은 쪽에다가 놓으시는데 밑을 어느 정도 맞아 주시고요. 요렇게 맞추시고 여기 아까 우리 Y자 잘랐던 부분 있죠? 요쪽 요 Y자 잘랐던 그 부분에서부터 시작해서 밑에까지 반까지 박아 주시면 됩니다. Y자 가위밥 들어간 끝선부터예요. 이렇게 밀어주세요. 그리고 밖으로 빼주세요. 뺄 때 이렇게 보시고, 아, 내가 아까 원래 딱 고선부터 박아야 되는데 조금 위로 올라왔어요. 그럼 위로 올라온 거를 조금만 따주세요. 그리고 얘를 바깥으로 빼주세요. Y자를 안으로 넣고 이 바깥으로 빼주세요. 빼서 이제 얘는 또 박습니다. 어떻게 박느냐?
요거를 접고 접어서 박아주시는데 이 부분을 너무 넓게 하면 안 이뻐요. 셔츠들 보시면은 남자들 셔츠도요, 좀 잘 만든 것들을 보면은 대체적으로 이 부분이 그렇게 넓지 않습니다. 1cm 못되게 한 0.8 그 정도면 충분해요. 이렇게 감싸서 우리 바이아스 칠 때처럼 한번 위에서 눌러박기를 해주시면 돼요. 바로 그 접은 거 위로 박아주시면 됩니다. 얘는 박으면 안 돼요. 요 아까 끈 요것만 박아야 되니까 얘는 옆으로 딱 밀어 놓으시고, 그 다음 지금 아까 그 조그만 원단 그것만 해서 끝까지 바이아스처럼 끝까지 박아주세요. 이렇게 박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뭐냐면 안에서 먼저 한번 박고 휙 겉으로 뒤집어서 겉에서 바이아스 말아 박듯이 이렇게 박으시면 돼요. 여기가 조금 접혔네요. 이렇게 해서 이제 모양을 잡아놨죠. 이제 이쪽이 겉입니다. 이쪽이 겉이에요. 겉이라면 우리가 이 꼭지를 어떻게 처리를 할 것이냐. 이 꼭지를 얘를 바깥으로 뽑아냅니다. 겉쪽으로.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접어보세요. 이렇게 접으면 위에 꼭지에서 얘 넓이만큼 해서 꼭지가 나오고요. 여기가 이렇게 끈이 나옵니다. 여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꼭지가 나오고 요렇게 꼭지가 나오고 얘 끈이 나옵니다. 이게 겉이에요. 요 상태로 여기를 박아주시는 거예요. 여기를 따다다다닥 해서 왕복해서 고기를 박아주세요.
박아서 이렇게 딱 펴 보시면 이게 겉이에요. 이렇게 딱 돼서 그럼 얘가 겉으로 나오는데 이따가 뚜껑을 안 치면서 얘가 뚜껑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이렇게 짧게 잘라 주시면 되고요. 얘는 이렇게 보면 뒤는 깔끔하게 처리가 끝났어요. 그러니까 얘는 여기로 끝난 거예요. 그리고 이쪽은 이따가 넓은 단작이 올라오면서 얘로 뚜껑을 눌러주기 때문에 얘는 이제 그 속에 숨어서 다시는 나올 일이 없는 애예요. 그러니까 겉으로 빼주셔야 됩니다. 안으로 빼지 마시고. 그 다음 이쪽에서 얘와 얘 사이가 저는 단작 그 넓이 너무 안 넓게 하거든요. 한 2.5cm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얘를 충분히 덮을 정도로 되게 이쪽에서 이 끝에서 한 1.5cm에서 2cm 못 되게, 2cm 못 되게 들어가셔야 돼요. 1.5 조금 더 쓰는 정도. 그래서 이 원래 우리 선보다, 원래 여기 얘가 지금 따다닥 박았죠? 이 선보다 최소한 1cm나 1.5cm 위에서 박음질을 시작해 주셔야 돼요. 저는 한 1.5cm 위에서부터 박습니다. 이렇게 박았죠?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또 주의해야 될 것이 또 하나가 있어요. 여기에서 이제 2.5cm 정도가 일로 이렇게 넘어와서 뚜껑의 역할을 해줄 겁니다. 이렇게 지붕 모양으로요. 뚜껑의 역할을 해주고 그 밑에 건 다시 이 밑으로 들어갈 거예요. 근데 밑으로 들어갈 때 얘 때문에 이 원단들이 걸리겠죠. 그래서 이 원단들을 어떻게 잘라야 되냐면, 요 아까 우리가 여기 따다닥 저쪽에 해뒀던 그 선보다 조금 한 1cm나 그 정도 1cm 좀 못되게 잘라서 이쪽도 2.5cm가 되죠. 2.5cm에서 여분 좀 두고 잘라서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자르시고요. 그 다음 여기 보면요. 요 선에서 얘가 뚜껑 밑으로 들어갈 만큼에는 지금 제가 자른 게 한 0.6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 정도 선으로 해서 0.6 정도 해서 요만큼을 그냥 자를 겁니다. 요거랑 같은 높이로 요 정도 자를 거예요. 요 정도 자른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냥 얘를 이렇게 접어 놓으셔도 되는데, 이렇게 접어서 그냥 쓰셔도 되는데 얘가 자꾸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성가시니까 얘를 조금 박아줍니다. 한번 고정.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된 상태로 이제 다림질이 들어갈 건데요. 다림질이 들어갈 때 얘가 이제 이 밑으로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지붕이 생기는데 이 지붕을 이제 다림질로 모양을 잡아줘야 돼요. 그러니까 다림질을 한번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림질을 해갖고 왔습니다. 어떻게 되느냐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쪽으로 아까 넘겼죠. 이렇게 넘겼어요. 이렇게 된 거 넘겨서 우리 아까 박았죠. 일단 이렇게 놓고 2.5cm 맞춰서 안으로 집어넣습니다. 집어넣고 아까 우리 여기 1cm 더 올라왔, 1cm에서 1.5cm 올라왔죠. 거기에 맞춰서 지붕을 이렇게 접어서 만들었어요. 그 다음 아까 우리 여기 한번 밑에 박았던 자리 있죠. 요거를 접어서 이 안으로 넣어버렸습니다. 그러면 뒤는 어떻게 되느냐? 뒤는 아까 여기 이 좁은 쪽 밑에 밑창을 이렇게 안에서 숨겨서 안 보이게 깨끗이 됐죠. 그리고 얘도 시접이 안으로 들어가서 한번 아까 박아줬죠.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처리가 됐습니다. 요거를 입다가 여기 지붕을 박을 때 얘 밑에서 이렇게 박아주면 이제 고정이 확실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이렇게 이제 박아졌죠. 그럼 처음에 어디를 먼저 박냐면 여러분들이 하시기 편하게 이쪽 가장자리 부분, 그러니까 셔츠를 보면요, 남자 셔츠들은 이쪽을 안 박는 게 많이 있어요. 여기만 박고 끝나서 이렇게 박고 이렇게 국자 모양으로 이렇게 와서 따다다닥 해서 끝나는 게 많거든요. 그런데 여성복은 기왕이면 요 끝을 좀 박아주자 해서 저는 요 끝에를 한번 박습니다. 먼저 끝에를 여기 시접까지 아예 다 풀어놓고 한번 박아 볼게요.
박아서 이렇게 고정을 했어요. 그 다음 아까 했던 것처럼 여기 접어서 넣고 이렇게 자리를 잡고, 그리고 내가 어디쯤에서 여기는 한번 자리를 잡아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어디쯤에서 옆으로 마감질을 해야 될 것인가, 여기를 보시면 여기가 끝나는 선이에요. 그러면 그 밑으로 표시를 하세요. 어느 정도, 나 요 정도 잡겠다. 그러면 거기만큼 와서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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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자 모양으로 박으시되, 저는 여기를 두 줄을 박아요. 그래야 좀 더 단단해서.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이렇게 박아 오시면 돼요. 그러니까 밑에 원단하고 잘 물려 박아지는지 봐가면서 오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셔츠 트임이 끝났습니다. 보통 이 셔츠 여기에다가 심지를 붙이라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요. 전 심지 되도록이면 너무 흐물흐물한 원단이 아닌 이상은 이 심지 붙이시라고 말씀 안 드리거든요. 여기가 딱딱해지면 둔해집니다. 그리고 이 셔츠에 이렇게 턱턱 접을 때도 여기가 좀 부드러워야 우리가 접기가 좋은데, 여기가 심지까지 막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너무 뻣뻣하다고 할까? 좀 이렇게 부드러운 맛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는 심지 붙이시지 말라 그래요. 그러니까 그 심지를 붙이지 않은 상태로 요렇게 해서 만드셨죠. 두 줄을 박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어떤 게 있냐면 다른 사람, 다른 메이커나 이런 데에는 바느질을 어떻게 했는지 한번 뒤적뒤적 해보시면 좋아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뭐 집에 아버지나 아니면 남편분들 셔츠 있죠. 그리고 조금 좋은 데서 사신 것들을 보면은 아, 그 옷은 어떻게 만들었을까 궁금하잖아요. 우리가 이런 같은 일을 하니까. 그러면 그것들을 한번 이렇게 뒤적뒤적 해서 보시면 아, 이 회사는 이런 식으로 바느질을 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저 그냥 내 것만 고집하지 마시고 다른 브랜드는 어떻게 만들었을까를 한번 슬쩍 이렇게 보시면서, 때로는 헌옷이라 내버릴 때 있잖아요. 셔츠가 낡아서 내버린다 그럴 때는 한번 뜯어보시기도 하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뜯어보면 아, 여기가 이렇게 만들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것도 굉장히 공부가 돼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요렇게 해서 단작을 만듭니다. 요런 식으로 우리가 보통 요렇게 되면 요게 남자 건 요게 단추구멍 내고 딱 요 중간에 요렇게 단추가 들어가죠. 조그만 단추가. 그래서 여기서 한 번 더 잠그게. 근데 여성복은 굳이 그것까지 할 필요는 없으니까 그냥 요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단추 단장 만드는 방법 잘 배우셨어요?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면 이 방법을 한번 써보시도록 하세요. 이 방법, 제가 써본 방법 중에서는 이 방법이 제일 깔끔하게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아주 이 셔츠의 밑단이 다른 보통 우리 남자들 셔츠나 일반적인 그 힙선 바로 밑에까지 오는 그냥 보통 셔츠는 이렇게 둥글리듯이 옆선도 한꺼번에 이렇게 가늘게 가서 가는 건데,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은 이게 완전히 깊게 트이면서 둥글게 들어간 옆선이거든요. 그거를 하기 위해서는 밑단을 먼저 하고 옆선을 나중에 박아야 돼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그 밑단을 먼저 하고 그 다음 시간에는 옆선을 연결하는 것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